이찬원의 차기 앨범 준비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팬들은 또 한 번 설렘과 기대에 빠져들었습니다. 최근 작곡가 조영수가 인터뷰에서 이찬원의 새 앨범 작업이 본격적으로 진행 중임을 언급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안겨주었죠. 특히 이번 앨범에는 해외 유명 프로듀서가 참여하는 소식이 전해져 그의 음악적 진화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조영수에 따르면 이찬원은 11월 런던에서 프로듀서 크리스 로코와 만났습니다. 전통악기를 현대적인 팝 사운드와 결합해 주목받은 크리스 로코가 이번 앨범 제작에 참여하게 되면서 팬들의 기대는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차기 앨범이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글로벌 무대의 음악을 아우를 것이라며 그 앨범이 어떤 노래로 채워질지에 대한 궁금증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조영수는 이번 앨범의 콘셉트가 봄의 분위기와 맞아떨어질 것이라고 전했는데, 이는 그가 앨범 작업을 통해 자연스럽게 새로운 시작과 설렘을 전달하려는 의지를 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번 앨범에 담길 곡은 봄 시즌에 맞춰 팬들에게 활력을 불어넣는 신나는 곡이 될 것으로 보이며, 이 시점에 맞춰 발매된다면 더욱 큰 파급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설 연휴 이후 팬들이 휴식을 취하는 기간에 맞물리면 앨범은 자연스럽게 큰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언제 발매될지, 어떤 곡들이 수록될지 끊임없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비록 소속사는 아직 구체적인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이 점이 오히려 팬들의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조영수는 또한 앨범의 타이틀곡에 대한 힌트도 제공했습니다. 그는 런던 보이와 같은 신나는 멜로디가 포함될 것이라며 이 곡이 이찬원의 2025년 2월에 예정된 로스앤젤레스 돌비 시어터 단독 콘서트에서 첫 공개될 가능성도 있다고 시사했습니다. 그가 첫날 밤 공연에서 이 곡을 부른다면 이는 해외 팬들에게도 큰 신선한 충격을 안겨줄 것입니다. 이 소식에 팬들은 더욱 들떠 있으며 그의 글로벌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앨범의 구체적인 콘셉트나 장르, 참여 아티스트들에 대한 정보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이찬원과 크리스 로코, 조영수라는 이름만으로도 이전과는 다른 음악적 스타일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팬들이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미 트로트, 발라드, 팝, R&B 등 다양한 장르에서 뛰어난 실력을 입증해왔기에 이번 앨범에서 보여줄 새로운 스타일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2022년 이찬원은 각종 투표와 시상식에서 끊임없이 상을 거머쥐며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는 트로픽 ES 2022년 12월 4주차 주간 투표에서 남성 가수 부문 1위를 차지했을 뿐 아니라 12월 월간과 2022년 전체 기간 동안 한 번도 정상 자리를 놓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파급력은 이미 국내외를 아우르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2025년 2월에는 로스앤젤레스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며 해외 팬들과의 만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콘서트에서 그는 런던 보이 스타일의 신곡을 선보일 가능성도 크고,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 앨범 작업은 복잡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이찬원은 한국 전통음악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해외 프로듀서와 협업하여 대중적인 팝 사운드를 결합하려는 도전적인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다양한 음악적 장르를 넘나들며 대중의 귀를 사로잡아온 그가 이번 앨범에서 어떤 음악적 변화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큽니다. 이찬원은 매우 성실하고 열정적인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번 앨범 역시 역대급 완성도를 자랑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특히 조영수가 언급한 봄 앨범이 단순한 기대가 아닌 정말 음악적으로 풍성하고 완성도 높은 작품으로 돌아올 가능성도 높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크리스 로코가 참여한다면 전통악기와 현대적인 팝 사운드의 멋스러운 결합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더욱 궁금해집니다. 팬들은 그가 2025년 2월 로스앤젤레스에서 어떤 신곡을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워가고 있습니다. 조영수가 언급한 대로 첫날 밤에 신나는 타이틀곡을 부를 가능성이 있다면 이는 앨범 발매와 맞물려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구체적인 출시 일정이나 tracklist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들은 이찬원의 새 앨범을 기다리며 높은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그가 새로 선보일 음악은 신나면서도 한국적 색채를 잃지 않은 곡들로 봄의 정서를 잘 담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그의 음악을 기다리는 팬들은 곧 다가올 새로운 음악 세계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그의 글로벌 시장 확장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기회이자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펼칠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의 두 번째 앨범과 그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많은 언론과 팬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새 앨범이 언제 공개될지, 어떤 음악적 변화를 보여줄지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 앨범이 한국과 해외에서 어떻게 반향을 일으킬지, 그리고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펼칠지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 세계를 기다리며 그 여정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